그 바탕에 깔린 라이벌 의식이 경기장에서도 묘하게 흐르고 있는데요.
Welcome to today's match. Against England.
같은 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선수들 입장에서는 참 묘한 기분이 들 것 같습니다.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됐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표현이 딱 들어맞는 오늘 경기. 서로 친한 선수도 많겠지만 오늘만큼은 양팀 모두 아주 치열하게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는 프랑스 대 잉글랜드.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슛! 어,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이야!
경기 시작부터 골이 터집니다.
이야, 갑자기 골이 터지네요.
지루, 수비의 압박을 뚫고 위협적인 슈팅까지 골이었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France after six minutes is number nine, Olivier Giroud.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프랑스 귀중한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대단합니다. 서포트들도 아주 흥분의 도가니에 빠질 골이에요.
우스만 뎀벨레, 슈팅 찬스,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제쳐냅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왔어요.
오!
슈팅!
받아야죠.
아, 끊어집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자, 이거 있어요.
슈팅!
다시 한번.
열려있는데요. 슛!
헤더!
수비수 없으면 때립니다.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과감하게 날린 슛이었는데요. 키퍼가 막기 힘든 각도로 시원하게 들어갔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France after twenty-two minutes is number seven, Antoine Griezmann.
프랑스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프랑스로서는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기회가 왔습니다. 낮게 깔아찹니다. 직접 몰고 나갑니다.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키어런 트리피어. 자, 왼쪽 봤어요. 잭 그릴리쉬. 좋은 드리블입니다. 잭 그릴리쉬 파울 지적됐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주위로 그쳤습니다.
그대로 슈팅이 들어오면 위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걸 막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좋은 위치입니다. 한참 따라갈 수 있을까요? 그대로 슛! 자, 루즈볼 나왔습니다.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제쳤어요? 제쳤습니다. 자, 올려주는데요. 우스만 뎀벨레,
여기 중요한데요.
데클런 라이스. 자, 오른쪽 봤어요. 부카요 사카, 케인, 슛! 날카로운 크로스였습니다. 아, 수비도 약간 좀 반응이 늦었어요.
빗나가기는 했지만 아주 예리한 슈팅이었습니다.
해리 케인 주장 완장을 차고 나왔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지루. 자, 슈팅까지 가나요? 슛! 아쉽게 빗나가면서 전반전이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두 골 차로 앞서 나가는 상황에서 경기 내용 면에서도 선수들 간 호흡이 잘 맞고 있거든요. 아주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데클런 라이스, 키어런 트리피어, 케인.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mbappe, 지루, 우스만 뎀벨레. 자, 받았는데요. 슛!
슛!
자, 세컨 볼인데요. 패스 좋은데요. 다시 한번 슈팅!
있어요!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이제 세 골 차입니다.
슈팅 이전의 퍼스트 터치가 정말 절묘했습니다.
네, 슈팅하기 좋게 감각적으로 볼을 잘 떨어뜨려 놨죠.
The goal scorer for France after fifty-five minutes is number ten,
기량이 돋보이는 골이었어요.
프랑스 삼 대 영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Kylian Mbappe.
이브라히마 코나테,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 thousand nine hundred eighty-seven.
테오 에르난데스. 프랑스 볼의 점유율을 높이면서 경기를 끌고 나가려는 것 같은데요.
네, 볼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면서 주도권을 장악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에, 그렇다면 역시 선수들의 공을 다루는 발밑 기술이 참 중요하겠네요.
상대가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할지 예측하고 패스를 보내야 하니까 개인의 기술과 더불어 동료 선수와의 호흡도 중요합니다.
네, 기술 말고 다른 것들도 역시 중요하겠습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음바페, 다요 우파메카노, 뱅자맹 파바르, 우스만 뎀벨레, 라비오. 왼쪽 잘 봤습니다. 잭 그릴리쉬 제치고 나갑니다. 직접 돌파합니다. 공을 빼앗고 버텨냅니다. 아, 잘 쳤어요. 룩쇼 먼 쪽으로 헤더. 환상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골이 터집니다. 이제 스코어는 두 점 차입니다. 헤더로 방향을 잘 바꿔놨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England, after eighty-four minutes, is number nine, Kane. Substitution.
잉글랜드 첫 번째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잉글랜드 이제 두 골 차이로 따라붙습니다. 그리즈만, 해리 맥과이어, 코너 갤러거. 오른쪽 잘 봤습니다. 부카요 사카.
오, 이거 좋은데요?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키어런 트리피어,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올라가죠. 슛! 멜랑! 키퍼의 좋은 수비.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짧게 줍니다. 조던 핸더슨 발밑을 노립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이렇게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프랑스 승리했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프랑스로서는 첫 번째 슈팅을 득점으로 연결한 것이 컸습니다. 그 기세가 경기 끝까지 이어졌거든요.
그렇네요. 고맙습니다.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